소프트웨어 시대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 소프트웨어 시대가 되면서 아이들과 모든 실습 부분이 디지털화가 되면서 논리적인 사고력과 풍부한 이제 순차 방식, 그걸 가장 많이 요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코딩 강사 제작 중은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요새 많이 나오는 메타버스라든가 뭐 스크래치, 엔트리 이런 블록 코딩을 이용해서 쉽게 누구라도 어렵지 않게 이 순차 방식을 이용한 모든 과정을 할수 있는 그런 자격 과정입니다. So <laughs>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배워보니 좀 흥미도 생기기도 하고 제가 어 아이들을 조금 가르쳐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어 도전 의식이 조금 생긴 것 같고요. 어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은 음 아주 전문적으로 되면 좋겠지만 저도 조금 이제 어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.